자, 이제 여기 19번 문제 이제 풀어볼게요. 자, 여기는 지금 뭐래? 반지름이 2A인, 반지름이 2A인 편집, 잠깐만 북마크, 오케이. 반지름이 2A인 원기둥의 모양의 그릇에 물이 담겨져 있대. 자, 물이 지금 요만큼 담겨져 있나 봐. 그치? 근데 여기에 반지름이 A인 구 모양의 쇠공을 넣으면 물의 높이가 얼마나 높아지는가 라고 했어. 얘들아, 원래 물이 가득 찼다고 해보자. 가득 차 있는데 내가 구슬을 넣었어. 그럼 물이 막 훔쳐 이렇게 흘러 넘치겠지. 그 흘러 넘친 물의 양이 바로 누가 되는 거야? 바로 공의 부피가 되겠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이지 않을까? 어떻게? 맨 처음에는 2A만큼의 높이가 존재했는데 얘가 구슬을 넣으니까 이만큼 수면이 그러니까 이 물의 높이가 높아졌어. 그러면 얘는 뭐야? 요만큼 지금 증가한 요 원기둥의 부피가 즉 누구의 부피하고 똑같겠어? 구의 부피하고 똑같겠지. 그쵸? 맞아요. 자, 다시 할게요. 원래는 물이 2A만큼 요만큼 차 있었단 말이야. 그런데 구슬을 넣으니까 수면이, 그러니까 물의 높이가 이렇게 높아졌어. 그러면 이 높아진 요걸 뭐라 그래? 원기둥이라고 하겠지? 그 원기둥의 부피가 바로 누구의 부피하고 똑같겠어? 공의 부피하고 쇠공의 부피하고 똑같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뭐? 이 쇠공의 부피, 즉 구의 부피를 구해야 됩니다. 자, 구의 부피는 얼마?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근데 r이 a니까 a의 세제곱은 자, 누구? 요 늘어난 원기둥. 자, 뭐가 원기둥이 됐든 얘는 밑면이 얼마예요? 2a죠. 그래서 뭐? 파이 r 제곱. 그쵸? 그 다음 곱하기 높이는 몰라요. 그 높이를 물어보는 거예요. H라고 적어야 돼. 자, 선생님이 계속 강조해. 그 수학 공식을 여러분들이 배우면 그 공식 그대로 항상 쓰세요. 그래야 실수가 없어요. 내가 보기에 여러분들 모두 다 그 공식이 아직도 잘 익숙하지가 않고 어려워. 특히 원에 관련된 거. 자, 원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고? 파이 r 제곱이야. 그럼 항상 이 순서대로 적는 거야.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 구의 부피 3분의 4 파이 r 제곱. r이 뭐 여러 개씩 뭐 다른 표현이 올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원기둥 부피 어떻게 구해? 파이 r 제곱 h.
뭐 반지름은 R일 수도 있지만 2A일 수도 있고 또 뭐 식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웬만하면이 아니라 이 방법, 이 순서 그대로 적으세요. 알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식을 세워놓은 걸 정리를 해서 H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좀 멀쩡한 공간이 없으니까 좀 지울게요. 자, 지우고 한번 해볼까? 자, 전개하면 얼마? 3분의 4 파이 a 세제곱은 파이 그 다음에 4a 제곱 h가 되죠? 양면에 파이, 파이를 좀 약분을 할게요. 그 다음에 a제곱도 약분할게요. 그러면 4도 4도 약분할게요. 그럼 다 나왔네요. H가 얼마예요? 3분의 1 남아있고요. A 남아있네요. 그쵸? 따라서 3분의 1 A가 됩니다. 오케이? 참고로 이 문제 맞은 친구 아마 한 명 있는 것 같아요. 네. 나머지는 다 틀렸어요. 자, 뭐라고? 식을 적을 때 반지름 파이 r 제곱 항상 이 순서대로 적으세요. 반지름의 길이가 a면 파이 r a 제곱, 반지름의 길이가 x-1이면 아 파이 r 제곱, 이렇게 항상 요 순서대로 좀 적는 거 연습하세요. 알겠죠?